돈이 우리 삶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정말 큽니다. 누구나 금전적인 여유를 갖고 싶어하고 경제적인 걱정 없이 원하는 삶을 살기를 바라죠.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특별한 노력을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재물운이 따라붙고 또 어떤 사람들은 열심히 노력해도 이상하게 돈이 잘 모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똑같이 일하고 똑같이 노력하는데도 왜 어떤 사람들은 돈이 술술 들어오고 어떤 사람들은 돈이 나갈 일만 생기는 걸까요? 이 차이, 어쩌면 관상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관상은 단순히 외모를 보는 것이 아니라 얼굴의 형상과 각 부위의 위치, 크기 등이 우리의 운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는 것입니다. 특히 재물운과 관련된 관상은 얼굴의 특정 부분에 뚜렷하게 나타난다고 하는데요. 이 영상에서는 돈이 따라오는 관상의 특징과 어떻게 하면 재물운을 높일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가진 얼굴의 특징이 금전적인 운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럼 바로 알아보러 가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언제나 여러분의 운과 성공을 응원하는 행운비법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실 재물운과 관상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돈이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얼굴의 특징이 있다면 누구나 궁금해할 만하죠? 여러분의 얼굴에는 어떤 재물운이 숨겨져 있을지 오늘 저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관상을 어떻게 관리해야 재물운이 들어오는지 구체적으로 알 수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우선 많은 사람들이 재물운이 좋지 않은 관상의 특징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코가 너무 얇거나 콧구멍이 들창코인 경우가 그렇죠. 이런 특징이 있으면 돈이 들어와도 새어나가기 쉽다고 합니다. 또 눈빛이 흐리거나 눈썹이 듬성듬성한 경우 이런 분들은 재물운이 약하다는 특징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관상은 타고나는 것이라 어쩔 수 없는 걸까요? 아니에요. 타고난 얼굴도 있지만 관상은 주변 환경과 생활 습관, 그리고 자신이 만드는 이미지에 따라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재물운을 높일 수 있는 얼굴 관리법과 운을 부르는 구체적인 관상 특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혹시 여러분도 돈이 모이지 않는다고 느끼신다면 오늘 영상에서 소개하는 관상의 특징들을 한번 체크해보세요. 어쩌면 지금까지 알지 못했던 돈이 안 모였던 이유가 여러분의 얼굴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재물운이 강한 관상의 특징을 하나씩 알아볼게요. 일. 눈빛이 또렷하고 맑은 사람. 눈동자가 맑고 빛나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게 신뢰를 줄 수 있어 재물운이 따라오기 쉽다고 합니다. 눈빛이 흐리거나 눈동자가 너무 어두운 경우에는 돈이 들어와도 놓치는 일이 많다고 하네요. 이. 코의 모양과 크기. 코는 재물운에서 가장 중요한 부위로 여겨집니다. 특히 코가 적당히 크고 콧방울이 둥글게 발달한 사람은 돈을 모으는 운이 강하다고 합니다. 반대로 콧구멍이 들창코처럼 위로 향해 있거나 너무 얇은 코는 돈이 모이지 않고 빠져나가기 쉽다고 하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삼. 두툼한 입술. 입술은 사람의 기운을 담는 중요한 부위입니다. 입술이 두툼하고 건강해 보이면 사람을 끌어들이는 매력이 강해져 재물운도 자연스럽게 올라간다고 해요. 특히 아랫입술이 적당히 두툼한 것이 좋다고 합니다. 사. 탄탄한 하관. 하관은 재물과 관련된 기초를 다지는 부분입니다. 턱이 너무 뾰족하거나 빈약하면 재물이 쌓이지 않는다고 해요. 하관이 단단하고 넓게 자리 잡고 있으면 재물을 지킬 수 있는 힘이 강해진다고 합니다. 오. 눈썹의 형태. 눈썹이 풍성하고 가지런하게 자리 잡은 사람은 재물운이 강하다고 합니다. 눈썹이 듬성듬성하거나 눈썹 끝이 흐려진 경우는 재물운이 약할 수 있다고 하니 눈썹을 잘 관리해주는 것이 좋겠죠. 실제로 이런 관상의 특징들을 가진 분들 중에서 성공한 사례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유명한 기업인들이나 사업가들의 얼굴을 보면 위에 언급한 관상 특징을 가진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은 눈빛이 강렬하고 코가 단단하며 턱이 넓고 두툼한 하관을 가지고 있어요. 또한 관상 전문가들은 많은 사람들이 관상을 조금씩 고치면서도 운이 좋아지는 사례들을 자주 본다고 합니다. 관상이 단순한 미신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의 삶과 인연을 만들어가는 중요한 요소라는 거죠. 자, 이제 재물운을 높일 수 있는 몇 가지 실질적인 팁을 알려드릴게요. 일. 눈 관리. 눈이 맑아야 좋은 에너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눈을 피로하지 않게 쉬어주고 건조하지 않게 관리해주세요. 충분한 수면과 수분 섭취도 중요합니다. 눈 주위에 마사지나 온찜질을 해주는 것도 눈빛을 맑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코 마사지. 코가 잘 발달할 수 있도록 마사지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코 양옆을 지그시 눌러주며 혈액순환을 도와주면 코가 더 단단하게 자리잡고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다고 해요. 삼. 입술 보습. 입술이 건조하면 사람의 인상이 차갑고 어두워질 수 있습니다. 항상 보습제를 발라주고 입술을 건강하게 유지해주세요. 입술에 생기를 더하는 립스틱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사. 눈썹 정리. 눈썹은 자주 다듬어주고 빈 곳은 자연스럽게 채워주세요. 눈썹이 흐트러지지 않고 선명하게 자리잡아 있어야 신뢰감을 줄 수 있습니다. 오. 긍정적인 마음가짐. 마지막으로 아무리 관상이 좋아도 마음가짐이 부정적이면 재물운이 들어오기 어렵습니다. 관상을 바꾸는 것도 중요하지만 마음을 가다듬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여기까지 재물운을 높이는 관상의 특징과 관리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혹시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더 유익한 관상 정보와 운을 높이는 다양한 방법을 소개해드릴 테니 구독해주시면 유익한 영상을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관상은 타고난 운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어떻게 관리하고 가꾸느냐에 따라 얼마든지 바꿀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오늘 소개한 관상관리법을 통해 여러분 모두 재물운이 들어오는 얼굴로 만들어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하는 행운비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